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사 경제 채널 페페TV에서 알려드립니다. 전부터 프랑스는 한국 위안부 사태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가지 행사를 통해 위안부의 실태와 역사에 대해 알리고 일본의 반성을 촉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런 프랑스의 양심 있는 행동에 뒤에서 압력을 가해왔습니다. 이런 와중에도 위안부의 역사를 알리려는 사람들의 노력은 끊이지 않았고, 급기야 이번에 프랑스군 공식 문서로 위안부가 사실이었다는 역사 자료를 공개해 일본에서는 부들부들거리면서 당황하고 있다는 반응입니다. 자신들의 부끄러웠던 과거가 전 세계에서 문서로 공개돼버리니 가뜩이나 올림픽이라는 경사를 앞두고 좋은 기분이 난리가 없겠지요. 근데 이를 어떡합니까? 페페TV가 공론화시킨 올림픽의 방사능 위험성이 전세계적으로 점점 퍼져나가 문제가 야기되어 취소하라고 국제청원까지 들어갔습니다. 이야, 이거 올림픽 진짜 못 열리는 거 아닌가요? 요거 진짜 페페TV가 올림픽과 방사능의 위험성을 영상을 통해 공론화시켰던 보람이 있네요. 정말 뿌듯합니다. 앞으로도 안전하고 깨끗하게 세상을 바꾸고 대한민국의 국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와중에 수영복 브랜드 아레나 코리아에서는 지도가 프린트된 수영복에서 독도를 일본해로 표기해 사과했답니다. 아니, 지금 페페TV가 대마도까지 한국 땅으로 찾아오겠다는 마당에 독도를 일본해로 표기한다고요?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딱 기다리세요. 이 모든 사실들을 보다 심층적으로 분석해 시청자 여러분의 시사, 경제, 상식의 격을 높여드리는 팩트 맛집 팩트 폭격기 페페TV에서 팩트로 제대로 털어드리겠습니다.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는 단 하나의 채널
페페TV 팩트 체크.
2014년 1월 프랑스에서는 세계 최대 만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이 만화축제에서는 일본군에 짓밟힌 한 소녀의 고통, 한 많은 세상을 등진 위안부 할머니를 주제로 앙굴렘 국제 만화축제에 선보인 일본 위안부 피해자 기획전을 열었습니다. 프랑스 봉두 축제 조직위원장은 일본이 위안부 피해의 실상을 알리는 기획전을 취소하도록 압력을 행사했다고 주최 측이 직접 밝혔습니다. 프랑스 봉두 축제 조직위원장은 개막 전 일본 측의 행사 취소 압력이 있었지만 기획전은 예정대로 열리게 됐고 오히려 위안부 실상을 왜곡하려 한 일본 측 전시만 퇴출되었습니다. 프랑스 주최 측은 위안부 만화는 평화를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한국의 뜻대로 기획전을 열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축제 운영비의 30%가량을 일본이 지원하는 점을 감안하면 압박의 강도는 적지 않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봉두 위원장은 위안부 문제는 여성에 대한 폭력이라고 일침을 가했고 위안부의 실상을 왜곡하는 작품을 내건 일본 측 전시시설은 정치적 의도가 있다며 철거하도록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야, 프랑스 봉두 축제 조직위원장님 정말 쉽지 않은 올바른 일 하셨네요. 페페TV가 칭찬합니다. 근데 올해에도 위안부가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고 있어 일본의 치부가 세계적으로 공론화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에서 선정한 올해 최고의 만화로 김금숙의 풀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영국 가디언의 2019 최고 그래픽 노블에 이은 쾌거입니다. 작가는 붓과 먹을 이용한 흑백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흑백은 과거의 시간을 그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이미지이며 붓과 먹은 우리의 전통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 우리의 역사를 전통의 방식으로 다루고자 하는 작가의 의도가 들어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작가의 그림은 한국화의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작가는 일본군의 만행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피해자인 김옥선 할머니의 마음을 묘사하는 데 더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이런 감정 묘사는 이 역사적 사건에서 피해자가 주체라는 점을 강조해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김금숙 작가의 작품 주제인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한국과 일본에서만 벌어진 일이 아니고 제국주의 일본이 침략했던 나라에서는 공통으로 발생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본의 역사적 치부는 인권과 가장 깊은 관계가 있고 특히 세계 여성운동과도 밀접한 관련을 지니고 있습니다. 풀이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보편성을 인정받았다는 사실은 이 작품이 영국 가디언의 2019 최고 그래픽 노블, 프랑스 휴머니티 만화상, 심사위원 특별상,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2019 올해 최고의 만화 등으로 선정된 사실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전 세계가 일본의 위안부 문제에 공감하고 있고 같이 눈물 흘리고 있다는 겁니다. 일본은 자신이 저지른 전쟁 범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생존한 일본군 위안부의 증언과 김금숙 작가의 작품을 비롯해 일본군의 위안부 문제에 대한 증언을 외면하고 왜곡합니다. 일본이 아무리 오리발을 내밀어도 역사는 분명하게 진실을 증명하고 있으며 세상의 상식은 일본의 범죄를 규탄하고 있습니다. 이 김금숙 작가의 풀이라는 작품은 일본 제국주의의 폭력으로 깊은 상처를 입은 일본군 위안부의 진실을 알리고 전쟁 범죄의 잔혹함을 증명하며 역사의 진실을 기록하는 의미 있는 작업이라서 더욱 뜻깊습니다. 근데 일본 이제 어떡합니까? 이렇게 전 세계가 위안부의 아픔에 공감하고 있는 가운데 1940년대 베트남 지역을 침공한 일본군이 주둔 지역에 위안소를 설치한 사실이 프랑스군 공식 문서로 처음 확인되었습니다.
국사편찬위원회는 프랑스 해외 영토 자료관에 소장된 프랑스군 문서를 분석해 하이퐁과 박닌, 하노이 등지에 일본군 위안소가 설치됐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군은 나치 독일의 괴뢰 정권인 프랑스 비시 정부와 협력해 1940년 9월 베트남 북부에 진주했고 이듬해에는 남부로 뻗어나갔습니다. 일본군의 당시 동선은 하이퐁, 박닌, 하노이로 이어졌습니다. 이번에 확인된 자료에 따르면 1940년 10월 7일부터 10일 사이 하이퐁의 프랑스군 보고서는 일본 육군과 해군이 사용할 두 개의 위안소가 비엔 호숫가에 일본군에 의해 세워질 것이라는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는 이 위안소들의 자금 조달처로 폴버트 거리의 한 환전소를 지목했습니다. 한마디로 가는 곳마다 위안소를 설치하고 다니면서 씻을 수 없는 역사적 오명을 남기고 다녔다는 겁니다. 파리 7개 대학 마리 오랑주 교수, 재불사학자 이장규 씨가 참여한 조사단은 박닌의 일본군 기지 배치도와 하노이 시내의 일본군 배치도에 위안소가 표기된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박닌 지도는 위안소가 일본군 기지 경계선에 붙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위안소가 일본군이 직접적으로 통제 관리하는 시설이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배치도 설명서에는 위안소가 장교, 하사관, 병사 3개 종류로 운영됐다는 사실이 나와 있습니다. 하노이 시내 위안소는 지도에 프로스티튜에로 표기됐으며 일본군 주요 시설들과 함께 시내에 자리해 있습니다. 프랑스군 보고서에는 1941년 2월 하이퐁을 통해 간호사 70명과 신원불명의 여성 25명이 도착했다는 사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국사편찬위원회는 프랑스군 보고서가 일본군 관련 내용만을 추렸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 여성들이 일본군과 어떠한 관련이 있음은 분명해 보인다라면서 간호사와는 구분이 되는 군 관련 여성들은 위안부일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렇듯 일본의 역사적 치부는 전 세계로 공론화되고 있습니다. 진실을 파헤치려는 사람들의 노력에 의해 가능한 일들입니다. 페페TV 역시 진실을 폭로해 전 세계에 알리고자 노력해왔고 여기에 노벨상 수상자부터 방사능 전문가들까지 들고 일어나 그 결과들이 세계적인 움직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페페TV야, 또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냐. 뭔 세계적인 움직임이라고 뜬구름을 잡고 있어. 뜬구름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본의 방사능 위험성에 도쿄올림픽 반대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세계 최대 청원 사이트에 2020 도쿄올림픽을 반대하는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폭발로 인해 촉발된 방사능 오염이 여전히 심각한데도 일본 정부가 아무 일 없단 듯 올림픽을 치르려 한다며 국제올림픽위원회가 합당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내용의 청원이 올라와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독립 언론인으로 활동 중인 콜린 고바야시는 청원 사이트 체인지에 도쿄올림픽과 방사능이라는 제목의 청원을 올렸습니다.
고바야시는 일본어와 프랑스어, 영어 등 3개 국어를 이용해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에게 보내는 편지 형식으로 방사능 위험에 노출된 도쿄 등지에서 올림픽을 치러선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청원은 애초 전세계 언론인과 반핵운동가, 반핵단체 등 50여 명이 동참해 작성되었습니다. 아쉽게도 페페TV는 연락을 받지 못해 동참하지 못했습니다. 콜린 고바야시는 일본에서의 방사능 오염은 폭염 문제보다 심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IOC가 폭염 대책으로 마라톤 경기를 도쿄에서 홋카이도의 삿포로로 이전해놓고 왜 방사능 문제는 뒷전이냐는 지적입니다. 고바야시는 9년 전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일본은 원자력 긴급사태에 놓여 있다면서 방사능 유출은 막지 못한 채 8년이나 흘렀고 이로 인해 후쿠시마현을 중심으로 동일본에 상당한 방사능 오염이 초래됐다고 지적했습니다. 게다가 올해 태풍 하기비스가 연속적으로 일본을 강타하면서 하천과 야산에 있던 고선량의 방사능 물질이 퍼질 대로 퍼져 각지로 흩어진 상태로 일본은 위험한 상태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나 일본 정부는 도쿄올림픽 성화봉송을 후쿠시마 사고 지점 근처에서 시작하고 야구와 소프트볼 경기를 후쿠시마 아즈마 구장에서 가지려 하고 있습니다. 아즈마 구장 주변의 토양오염은 최대 6176 베크럴로 측정되었고 도쿄에도 고농도 방사능 물질 측정 지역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주변은 수천 년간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로 방사능에 오염되어 있으며 특히 임산부와 아이들에게 타격이 심합니다. 이대로 올림픽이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을 알리지 않고 올림픽을 치른다면 전 세계인들은 후쿠시마에서 아무 이상이 없는 땅이라며 방사능 농수산물 수입을 거리낌 없이 하게 될 것입니다. 일본은 방사능으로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험성으로부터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당신도 안전을 담